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요엘 이 장입니다. 제목은 여호와의 날이 임박하였으니. 여호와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오면 그날에 적합하지 않은 모든 이들은 파멸에 이르게 됩니다. 여호와의 날이 오는 본래 목적은 회복이지 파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들에게 그날이 파멸의 날이 되는 것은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라는 나팔 소리를 외면하였기 때문입니다. 선지자의 소리와 나팔 소리에 귀 기울이고 준비해야 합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구백십이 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요엘 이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낭독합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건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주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주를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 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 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임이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요엘 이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키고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인 백성들과 똑같은 상황이 된다면 그 여호와의 날에 파멸에 이르게 될 하나님 백성들을 괴롭히던 그 그들을 향한 파멸이 하나님 백성들에게도 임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는 여호와의 날이 다가오고 있을 때 나팔 소리에 반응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이방인들의 멸망하는 그 방식을 따라서 똑같이 멸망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날의 목적은 악을 멸하고 하나님의 의를 세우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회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회복하는 것이 여호와의 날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여호와의 날이 다가옵니다. 이 날에 준비되지 않은 자들은 파멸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에 준비된 자들, 나팔 소리와 선지자의 소리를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날에 구원과 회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여호와의 날을 위하여 만민에게 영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십팔 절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이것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도 다시 반복되는 예언으로 우리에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때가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되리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엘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호와의 날은 악을 파멸시키기 위한 날입니다. 그리고 의를 회복시키기 위한 날입니다. 의를 높이 세우기 위한 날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날을 두려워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악의 편에 서 있는지 의의 편에 서 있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의의 편에 서 있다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그날에 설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미 이 땅의 긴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른 비의 역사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늦은 비의 역사가 또 임하게 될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만민에게 부어주실 때 그 성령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여호와의 날을 위하여 그 성령을 통하여 준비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성령을 기다리고 또 오늘 우리를 지도하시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모든 인, 인도하심을 따라, 은혜를 따라, 긍휼을 따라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옵시고 주님의 능력을 따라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